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씨씨아이 의무매매법으로 실패하지 않는 남자 물린다입니다. 오늘은 삼 대 지수가 하락과 상승을 했는데요. 다우존스는 영 점 사구 하락이 나왔고요. 나스닥은 영 점 사일 상승을 했습니다. 어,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이사 하락 마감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영 점 육칠 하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시부랄. 자, 오늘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회담이 있었죠. 다섯 시간을 거쳐 회담을 끝났는데요. 정확한 회담의 내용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이 회담으로 인해서 파국은 막았다 이래 보고 있고요. 이 차, 삼 차 회담이 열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 회담은 벨라루스와 폴란드 국경에서 열릴 것이라고 이렇게 설명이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전쟁이 아닌 이제 대화로 많이 풀어가지고 전쟁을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러시아는 국제적으로 상당히 왕따를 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강력한 제재와 수출과 금융 거래를 아예 할 수 없게 만들고 있고요. 다른 나라에서는 러시아 비행기조차 뜰 수 없게 만들고 있습니다. 야, 여기서 이제 러시아가 핵카드를 계속 꺼내고 있는데요. 이 핵카드를 꺼냄으로써 자기들 나라의 파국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가 유리한 쪽으로 회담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것이 더 악이 독이 되고 있습니다. 아, 진짜 푸틴 형님아, 정말 부탁이다. 이제 좀 정신을 차리고 양보를 좀 해라. 이게 뭐하는 짓이고, 네가 그럴수록 더욱더 왕따를 당하고 러시아인도 너에게 지금 반감을 가지고 시위를 하고 있다. 정말 부탁이다. 푸틴 형님아, 내가 부탁 좀 할게. 현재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는 하락과 상승을 했는데요. 이 티큐큐 영 점 팔칠 어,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프엔지는 일 점 사일 상승했고요. 에스오에스엘은 일 점 구팔 하락이 나왔습니다. 비엔케이유 은행 관련주는 급락이 나왔습니다. 시부랄 좀 올라가지. 아, 티큐큐를 보시면 현재 고점 대비 약 사십이 퍼센트 빠진 종목이고 삼 일 동안 역시 큰 폭으로 상승했는데요. 이 이십이 선을 빨리 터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이 가격은 싸고요. 역시 씨씨아이가 우물일 때 계속 분할로 매수를 합니다, 여러분. 자, 에프엔지는 일 점 사이 반등을 했고요. 에프엔지도 어, 연속 삼 일 동안 상승을 했고요. 역시 이 씨씨아이가 우물에 있습니다, 여러분. 어, 이 씨씨아이가 우물했을 때는 계속 분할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 씨씨아이가 우물에 있어야지 우리는 저점 매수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에스오에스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나온대요. 쫄지 마십시오. 에스오에스 역시 좋은 가격이고요. 이 씨씨아이가 우물했을 때 계속 분할로 매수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비유엘제트는 삼 점 육이 급등이 난데요. 삼 일 동안 삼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하지만 티가 나지 않는다. 육십 퍼센트 빠지고 있다. 아직까지는 대개 이 가격은 싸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꾸준하게 씨씨아이가 우물했을 때 또는 알에스아이가 어, 사십오 이하일 때는 계속 분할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자, BNKU, FOS, 시브라 은행 관련주인데요. 자, BNKU 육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 씨씨아이가 우물에 있으므로 현금이 있으신 분들은 매수를 하고요. 매도는 알에스아이 칠십 가면 그때 매도를 하면 됩니다, 여러분. 자, 꾸준하게 우리는 전쟁 때 매수를 해가지고 수량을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쟁 때는 절호의 매수의 찬스이다. 지금 매수를 못했다고 쫄지 말고, 아, 더 떨어질 거라고 쫄지 말고요. 전쟁 기간 때는 계속 매수를 하면 언젠가는, 언젠가는이죠. 몇 달 안 남았습니다. 어, 큰 폭으로 상승을 해가지고 우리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코피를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마이너스 천사백팔십만 원이지만 저는 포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평가순위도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 나이스! 삼십 퍼센트를 회복했습니다. 저는 수익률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보고 있는데요. 충분하게 대목폭 수익을 도달할 것 같습니다. 저는 끊임없이 존버와 있는 도 없는 도 끌어모아 가지고 뜰 때 계속 수량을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원히 함께 하겠습니다. 나이스 불알 그날 위해.